아, 이렇게 만나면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은평구 조재학 협치 담당관님 모셨습니다.
<laughs> 협치 조정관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이고, 저, 이거 죄송합니다.
<laughs> 아닙니다. 네.
예, 자, 간단하게 자기소개 하시죠.
네, 저 은평구에서 협치조정관으로 일을 하고 있고요.
예.
소위 말해서 어, 어공이죠. 어쩌다 보니 어색한 공무원 생활 한 지 이 년이 채 안 됐고요. 그전에는 참여예산위원장으로 한 삼 년 반 정도 어, 누가 시키지 않았지만 상근 활동을 했었고요. 어, 그리고 어, 그전에는 주로 어떤 풀뿌리 주민자치, 또 자치역량 강화라고 하는 측면에서 여러 시민단체와 어떤 교육활동을 해왔습니다.
음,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지금 하시는 협치 조정관 업무는 구체적으로 어떤 업무들인가요?
사실은 저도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어, 코에 걸면 코걸이, <laughs> 귀에 걸면 귀걸이라고.
에,
그러니까 우리가 지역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민과 관이 함께 협력해 나가는 일들이 많이 필요한데, 그런 것들을 어떤 중간에서 보다 더 원활하게 협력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음, 음,
어, 뭐 분야는 특정하지 않고 어, 다양한 분야와 관련돼서 어, 활동을 하고 있는데, 어, 그러니까 협치라고 하는 게 이제 정치권에서도 협치를 얘기를 하고 여야 간에 그런 측면도 있지만, 지역사회에서는 구체적으로 지역사회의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행정의 힘도 부족하고 또 주민들의 힘, 민간의 힘도 부족하기 때문에 서로 협력해야 될 필요성을 가지고 민관 협치를 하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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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그 다음에 어, 또 민민 간에, 민간과 민간 간에 좀 더 협력적인 관계를 만들어가는 거, 그 다음에 부서와 부서 간의 협업을 촉진하는 뭐 것을 망라하고 있어서 사실은 여러 가지를 하고 있기도 하지만 <laughs> 별로 하는 게 없다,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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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모든 거 다네요.
<laughs>
근데 그 예전에는 협치 얘기 많이 하다가 요즘은 협치가 아니고 자치다 뭐 이런 얘기도 있지 않나요?
네네. 네. 사실은 자치와 협치라고 하는 것이 저는 이제 밀접하게 에, 관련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음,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어, 지방자치단체에서의 협치라고 하는 거는 어, 주로 지역사회 문제 해결을 위한 어떤 지역사회 구성원들의 협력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 자치라고 하는 것도 지역사회 구성원들이 어, 지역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해 나가는 일련의 과정들을 어, 자치라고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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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만 그것을 어, 자치활동을 보다 더 협력적으로, 특히 민과 행정이 함께 해나간다고 하는 측면에서는 뭐 궤를 같이 하는 활동이다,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지금 뭐 협치도 있고 주민자치회도 있고 또 마을 공동체도 있고 마을 만들기도 있고 사회적 경제 협의체도 있고 또 주민참여예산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갈래들이잖아요.
네네네네. 네네네네.
그게 어떻게 이렇게 좀 계통화될 수 있나요?
아, 그거를 글쎄요. 어, 계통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저는 그, 그것들이 향하는 방향은 어떤 자치라고 하는 향, 방향을 향하고 있다.
음, 음,
아, 그래서 어, 지역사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마을공동체 같은 경우는 주민들이 스스로 어떤, 예를 들면 도시지역에서는 대표적인 문제가 이웃 간의 단절이라든가 이런 소외 현상들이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어떤 공동체적인 관계망을 통해서 해결하라고, 해결하려고 하는 어떤 주민들의 자발적인 활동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사실은 뭐 자치라고 하는 것과 궤를 같이 하죠.
음,
그 다음에 사회적 경제는 어, 다른 말로 얘기하면 어떤 사회 문제를 혹은 지역사회 문제를 이 비즈니스적인 방식, 봉사나 어떤 주민 참여와는 좀 다르게 비즈니스라고 하는 방식을 통해서 지속 가능한 활동을 가능하게 하는 라고 하는 측면에서 이제 사회적 경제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그 맥락으로 보자면은 어, 역시 향하고 있는 방향은 어, 지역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해 나가는 어, 다양한 활동으로 이렇게 해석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참여예산 역시 왜 하는가, 본질적으로 어, 이제 뭔가 그 주민들이 지역사회 문제 해결의 주체로서 등장하기 위해서는 어, 지방 예산에 대해서 주민들의 목소리를 담을 수 있고, 또 자신이 원하는 바를 어, 이웃들과의 어떤 토론과 숙의를 통해서 실현해 나가는 그런 자치의 경험을 획득해 나가는 과정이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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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모든 것은 다 자치로 어, 수렴할 수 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음, 음.
네.
지금 주민자치회를 만들고 있는 중이죠.
주민자치회가 은평구 같은 경우는 어, 시범동이 다섯 개, 열여섯 개 동 중에서 다섯 개 동이 어, 이제 이 년 차를 맞, 맞이하고 있고요.
음, 음,
그 다음에 나머지 열한 개 동을 올해 하반기에 확대해서 열여섯 개 동 전동으로 시행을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과정입니다.
음.
네, 올해부터요.
올해부터요.
네.
음. 잘 준비되고 있나요?
어, 뭐, 어, 완벽하다고 하기는 어렵지만 또 지역에 맞는 방식으로 풀어가기 위해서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민과 관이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를 그 논의하는 과정을 거쳤고, 어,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진도를 나가고 있는데, 다만 이제 주민자치회라고 하는 조직과 관련해서는 이게 어떤 지역사회 구성원들이 원래, 원래 활동하고 있던 주민들이나 혹은 이 동네에서부터 이렇게 아래에서부터 의견이 모아져서 수렴돼서 만들어지기보다는 어떤 시나 중앙정부의 정책적인 방향에 추진되기 때문에 아, 아직은 이게 주민들이 원해서 바래서 한다고 하는 측면보다는 어떤 필요성을 가지고 접근하는 면이 있어서 어떤 어, 자발적인 내적인 동기, 그 자치활동의 대의에는 아무도 부정하지 않는데 아, 이전에 활동했던 것과의 연장선에서 어, 바라보는 시각이 있고 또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봐야 된다는 그런 얘기도 있고 해서 어, 주민자치회를 바라보는 시각은 좀 다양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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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 주민자치회 그러면 주민참여예산위원들 있잖아요.
네네네네.
이분들은 함께 이렇게 포함되는 건가요? 아니면 또 계속 따로 활동을 하시나요?
그거는 이제 지역마다 좀 차이가 있는데요.
<clears throat>
은평구 같은 경우는 어, 주민자치회를 통해서 하려고 하는 바와 참여예산위원회를 통해서 하려고 하는 바가 다르지 않다고 보기 때문에 어, 통합해서 기존에 원래 활동하고 있던 주민자치위원회와 동참여예산위원회가 통합하고, 그리고 여러 이제 직능단체라고 얘기하죠.
음, 어,
여러 직능단체들까지 망라하면서 거기에 새로운 주민들의 참여까지 발굴, 발굴해서 주민자치회가 실질적인 어떤 주민들의 대표적인 협의체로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방향을 가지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게 구마다 다 다른가요?
어, 큰 틀에서는 비슷한데, 근데 어, 자치구마다 예를 들어서 주민자치위원회라는 위원회는 이천 년대부터 시작이 돼가지고 이십 년 정도의 역사성을 가지고 나름대로 이제 구축이 돼 있는데, 동참여예산 기구 같은 경우에는 어, 자치구마다 있는 데도 있고 없는 데도 있고 또 있는 경우에도 활성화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나타나는 양상은 좀 다르죠.
비슷한데. 음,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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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은평이 비교적 잘 됐던 곳이잖아요.
잘 됐던 곳이죠. 네네네.
음, 음,
근데 한편으로는 잘 됐던 곳이기 때문에 갈등도 있습니다.
아, 왜 없애냐?
그러니까 네네네네. 그렇죠.
음, 그러겠지.
그리고 주민자치위원회와 동참여예산위원회가 통합을 해야 되는데, 이게 어떤 칸막이라고 하는 게 행정 안에만 존재하는 것은 아니고, 어, 민간에서도 또 주민들 사이에서 존재해 왔기 때문에, 아, 이제 누가, 아, 이 주민자치회의 주도적 역할을 할 것이냐를 둘러싸고 여러 가지 좀 이해관계 같은 게 달라지는 점이 좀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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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겠네, 그러겠네.
네.
음, 음.
그 주민자치회 권한이 뭐냐, 이제 이것도 사실 굉장히 중요한 문제잖아요.
그렇죠. 네네네.
거기 보면 이제 뭐 여러 가지 계획을 동장이랑 주민센터랑 협의하도록 돼 있잖아요.
네네네네.
그러면 어느 범위까지 관여할 수 있고 결정할 수 있는 건가요? 예를 들어 갖고 주민참여예산위원회, 저도 이제 옛날에 우리 동, 저는 이제 구로구 사는데, 구로구 동에 이제 그 위원이었는데, 이게 저녁에 사람들 모여가지고 얘기하는데, 뭐 몇 가지 그 사업들을 정해놓고는 그 중에 순위를 결정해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얘기하다 말고, 아니 뭐가 됐든 다 이거는 해야 될 것 같고 또 뭐 그렇게 크게 중요한 것 같지 않은데 그냥 동에서 동장님이 알아서 하시고 동장님 만난 김에 좀 다른 얘기 좀 하고 싶다 그랬는데, 동장님 입장에서는 주민참여예산위원이랑 그런 얘기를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음. 네네네.
괜히 또 뭐 머리만 아프잖아요. 자꾸 그런 얘기하면.
네네네네. 네.
그러니까 얘기를 자꾸 좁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이게 좀 미스매치가 있다.
음. 네.
주민들이 바라는 바는 더 큰 건데 작은 권한과 작은 예산을 가지고 자꾸 그 안에서 뭘 하라고 몰아 집어넣는 경향이 있다.
네네네. 네. 네네네.
이래서는 진정한 자치가 되겠나, 재미가 있겠나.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네네. 그, 저 그 말씀에 전적으로 공감을 하고요.
음.
어, 주민자치회, 왜 우리가 이제 주민자치회를 얘기를 하고 주민자치를 주목하는가, 많은 측면에서부터 검토가 사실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어, 자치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 어, 주민들한테 권한이 있어야 되는 거고, 어, 그래야 구체적으로 어떤 삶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필요한데, 어, 근데 다만 그 현재 처음부터 주민들한테 부여할 수 있는 권한이 어디까지이냐, 이걸 둘러싸고는 이제 논쟁이 있는데, 즉, 뭐 역량이 준비가 된 만큼 해야 된다.
있어요, 논쟁이. 음, 음,
거꾸로 오히려 적극적인 권한 부여를 통해서 역량을 강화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견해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후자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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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적극적인 권한 부여가 먼저 선행이 되면 그걸 해낼 수 있는 힘들을 우리 지역사회 주민들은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는 편이고, 그래서 지적하신 것처럼 어, 주민자치회가 단지 어, 뭐 주민세 그 환원분 뭐 몇천만 원, 그 다음에 동참여 예산 관련된 거 몇천만 원, 어, 이런 걸 결정하기 위한 것이 전부는 아니겠죠.
음, 음,
다만 과정에 있어서 그런 어떤 훈련과 경험을 해보는 거는 매우 의미 있다고 생각하지만 기본적인 방향은 그건 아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실제로 주민자치회 관련된 어, 지방행정체제 개편, 아니, 지방분권 및 지방행정체제 개편에 관한 특별법에 의하더라도 주민자치의 권한을 세 가지로 규정을 하고 있거든요.
음,
첫 번째 권한은 어, 협의, 협치, 그러니까 협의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말씀하신 대로 어, 지역 동의 문제에 대해서 동행정과 대등한 입장에서 협의할 수 있도록 하는 그 기능을 먼저 얘기하고 있고, 두 번째가 이제 수탁, 어, 활동에 필요한 걸 수탁받을 수 있도록, 그다음에 세 번째가 고유한 주민자치 기능인데, 근데 근데 주로 여태까지 우리나라의 주민자치회는 세 번째 주민자치라고 하는 것만 주로 강조가 되고, 첫 번째에 있어서 행정과의 협치하고 협의 내지 협치라고 하는 부분들은 어, 그닥 이제 주목받지 못하거나 어, 속도를 못 내오고 있는데요.
음. 음. 음.
어, 그렇게 된 요인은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일단 그 얘기는 좀 이따가 드리고, 최근에는 그래서 그, 그래서 저는 그 교육할 때 주민자치회 기능을 협수주 이렇게 설명을 드렸거든요.
음. 음.
협의는, 협은 협의, 수는 수탁, 주는 주민자치.
음.
근데 이거를 최근 들어서 제가 어디서 본 자료, 행- 정부 자료인가요? 아무튼 보니까 순서를 바꿨더라고요.
어.
주, 그 다음에 수, 협 이런 식으로.
음. 음.
그래서 실제 아마 현실을 반영한 거기도 하지만 한편으로의 방향에 있어서는 좀 약간 후퇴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그런데 이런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면 동장, 대표적으로 동행정의 대표인 동장하고 주민자치회가 협의를 하는데, 그러면 동장한테 어떤 권한이 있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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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은 동장한테 주어진 권한은 동에 속해 있는 직원들을 통솔하고 어, 관리하는 권한은 있지만 실제 동과 관련돼서 구체적인 사업비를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떤 뭐 어떤 권한을 실제로 가지고 있지는 못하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주민자치가 제대로 안착하기 위해서는 분권이라고 하는 것하고 같이 가야 되고, 그래서 우리가 자치분권을 얘기를 하는 건데, 동장한테 어, 어, 적극적인 권한 부여를 하고, 그리고 동장은 혼자 권한을 어, 행사하는 게 아니라 주민들하고 협의를 통해서 결정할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져야 되는데, 현재는 동장이나 동의 권한이 없고 사실상 어, 자치구의 어떤 하위 실행기구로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구조를 어, 바꾸는 노력이 선행되는 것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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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요. 그러니까 어, 사실은 구두 권한이 별로 없는데 동으로 내려가면 더 권한이 없잖아요.
그렇죠. 네, 없죠. 네.
근데 자치 주민자치회는 지금 동을 기본으로 세팅을 하고 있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이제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아니 뭐 권한이 있어야 뭘 하지 할 게 없네 이제 이렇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네.
그렇게 본다면 오히려 물론 이제 중앙정부로부터 구, 그 광역으로 광역에서 기초로 권한이 내려오기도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또 한편으로는 그 주민자치회도 구단위로 움직여야 될 필요성도 일정하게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럼요, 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주민들이 바라는 바를 실현하는데, 어, 주민들이 바라는 바가 어떤 것은 동단위의 어떤 그 어떤 사업이나 활동으로 해결될 수 있는 것이 있는가 하면 어떤 경우는 동으로는 해결 못하고 구 전체 차원에서 접근해야 되는 문제도 있고 혹은 그걸 넘어서서 서울시 차원이나 국가 차원으로 접근해야지 해결되는 문제도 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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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주민자치회의 기본은 동단위에서의 어떤 어, 지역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활동이어야겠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면 동, 동이라고 하는 작은 지역으로만 시야가 좁혀지, 시야나 활동 범위가 좁혀지게 되면은 궁극적으로 주민들이 바라는 바를 온전하게 실행할 수 있는 연계성 같은 걸 놓치기가 쉽다는 거죠.
음,
그래서는 어, 동을 근거로 활- 근거로 활동을 하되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서 부나 시나 국가 정책에까지 관심을 가지고 연결하려고 하는 노력이 되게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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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주민자치회 하면서 주민자치회장이라고 그러나요?
회장이요. 네네. 네.
동주민자치회장? 주민들이 직선하는 거죠.
직선이죠. 네.
그럴 바에는 아예 그 사람이 동장을 하면 어떠냐. 또 옛날에 그 동장 공모제 이런 거 있었잖아요.
네네, 있었죠.
예.
네네.
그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기본적인 방향은 그렇게 가야 된다 생각합니다. 기본적인 방향은요.
음,
근데 다만, 어, 저는 뭐 단계론자는 아닌데요.
음,
근데 현재 주민들이 어떤 자치에 대한 경험 자체가 충분치 않은 조건에서 어, 나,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들도 있을 수 있다.
음, 음,
그래서 저는 전반적으로는 어, 첫 번째 중요한 거는 어떤 회장이 어, 어떤 역할을 하는가도 중요하겠지만 얼마나 다, 어, 다양하고 많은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그것을 대변하고 그걸 실현하려고 하는 과정이 선행이 돼야 되고 사실은 그 힘에 의거해서 어떤 동장에 대한 뭐 직선제라든가 어떤 적극적으로 주민자치회가 동행정에 관련돼서 더 적극적 역할을 하는 것들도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지금 당장 그것을 실현하는 것 이건 여러 가지로 좀 그 검토해 볼 측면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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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어 이제 개혁이라고 하는 것은 하루아침에 한 방에 되는 혁명이랑은 다른 거기 때문에 그 무수한 과정을 통해서 되는 거 아닌가 싶고, 그렇지만 방향만큼은 어 지역 말 그대로 풀뿌리 민주주의, 어 주민들이 어 다양한 의견을 집약해서 그것이 실현되도록 하는 체제가 어떤 것이 가장 어 바람직한 거냐라고 하는 거는 그 어떤 시대 상황이나 어떤 여러 가지 흐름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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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시민들의 여러 가지 뭐 자치활동이나 마을 활동들이 막 이렇게 좀 그 분산되는 게 공무원 조직이 다 다르기 때문에 주무부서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 측면도 있는 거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그죠?
네.
어.
그러니까 많은, 그러니까 자발적으로 주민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조직도 있지만 또 행정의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진 조직도 많이 있거든요.
음, 음,
어, 그러니까 주민자치위원회 같은 경우나 동참여예산위원회 같은 경우에도 어, 처음에 주민들이 원했다. 이- 그렇게 보기는 어렵거든요.
음,
행정의 필요에 의해서 어떤 법률과 조례의 근거를 가지고 만들어지다 보니까 어, 사실은 다 같은 맥락이 일인데 주민자치를 향하는 맥락인데 복지 관련된 부서에서 조직을 만들 때는 복지 중심으로 또 주민자치위원회 만들 때는 또 주민센터 아니, 자치회관을 잘 운영하는 것 중심으로 동참회사는 동참회사 활성화 중심으로 이렇게 각각 부서의 입장이 담겨서 만들어지다 보니까 나중에는 이것이 마치 별개의 조직인 것처럼 작동하고 그다음에 어떤 조직이든지 한번 만들어지면 조직 자체가 이제 운동을 하면서 변화 발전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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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어, 이제 처음부터 의도는 그게 아니었지만 행정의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진 조- 다양한 조직이 어떤 주민들 간의 통합을 본의 아니게 저해하고 있는 이런 현상도 있다 생각합니다.
음, 네, 네. 아유, 장긴 시간 감사하고요.
네. 네.
그 마무리 차원에서 뭐 혹시 못한 말이나 더 하고 싶으신 얘기 있으면 좀 해주시죠.
<laughs> 아니요, 제가 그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어, 저는 우리 사회가 변화하는데 가장 중요한 어떤 시대 정신을 꼽으라면 어, 자치분권을 꼽고 싶거든요. 저희가 촛불혁명을 통해서 우리 시민들의 힘, 어, 또 주민들의 힘을, 국민들의 힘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광장에 모였던 그 촛불의 그 광장이 어떤 일상에서의 촛불로 전환되는 것, 그것이 어쩌면 우리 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전환의 한 측면이 아닐까 생각이 되고, 그래서 어, 지역사회 문제에 대해서 어, 지역사회 구성원들이 스스로 해결할 수 있게 어떤 자치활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권한과 예산이 어, 적극적으로 부여되는 것이 근본적으로 우리 사회를 바꿀 수 있는 어떤 힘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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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